창조로부터 지금까지 영원토록 역사하신.
할렐루야. 오늘 성탄절 오이코스 예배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앞서서 저희가 이렇게 나눔의 시간을 갖는데요. 오늘은 바로 저희가 본 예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2023년도 오이코스 52번째 예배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가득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참 반가운 성도여, 저희가 크리스마스 당일을 맞이하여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는 그런 찬양으로 함께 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오늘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말씀을 중심으로 산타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라고 제가 조금 재밌는 제목을, 왜냐면은 이미 local church에서 예수님 탄생에 대한 성경적인 그런 해석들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서요. 그 재밌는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오늘 그래서 마태복음 22장 본문을 통해서 산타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할 때 우리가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참 반가운 신도여 다 이리 와서 베들레헴 성 안에 가봅시다. 저 구유에 누이신 아기를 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저 천사여, 저 천사여 찬송을 높이 불러서 온 광야란 천지를 울리게 주 하나님에게 늘 영광을 돌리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이 세상에 주께서 강생할 때에 참신과 참사랑을 되시려고 동정녀의 몸에서 나시었으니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4절 여호와의 말씀이 육신을 입어 날 구원할 구주가 되셨도다. 늘 감사한 찬송을 돌려보내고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엎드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주 났네. 아멘. 이 시간 함께 우리가 잠깐 아기 예수의 이 땅 위에 오심을 감사하면서 또 주님이 이 땅 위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그 계획이 시작되었음을 우리들이 감사하면서 우리 아기 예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주님께 감사하는 기도를 드리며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귀한 하나님, 우리들의 하나님 모임 가운데 하나님 역사 인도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오늘도 온라인을 통해서 또 하나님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하나님 함께 예배할 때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옵고, 특별히 오늘 산타 할아버지의 진짜 의미라는 하나님 조금 하나님 재밌는 제목을 갖고 우리 크리스마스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되돌이켜보는 귀한 시간으로 가지려고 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정말 예수님을 새롭게 깨닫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엎드려 절하세, 구세 주 났네. 아멘. 아멘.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우리가 정말 주님으로 인해서 기뻐하며 또 주님께서 이 땅 위에 오셔서 시작하신 그 귀한 예배로 인하여서 구원에 이르를 수 있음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축복의 오늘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본문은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아멘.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날인데요. 미국은. 그리고 또 이제 한국은 크리스마스 당일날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이제 크리스마스 설교들을, 성탄 설교들을 많이 들으셨을 텐데 저는 조금 지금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공유하고 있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트리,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의 의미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렇게 그 의미와 유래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저희가 크리스마스를 다시 이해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은혜를 찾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요, 크리스마스의 유래와 의미가 무엇이며 산타클로스 할아버지의 유래와 의미가 무엇인지 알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상하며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가 되기를 결단하자 라는 그런 어떤 목표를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나님 말씀을 듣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어원에 대해서 여러 많은 분들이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크리스마스는 Christ, 우리 그리스도, 예수님을 뜻하는 의미와 미사, 매스라고 하는 이 미사라고 하는 단어가 결합돼서요. 그래서 크리스마스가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미사를 의미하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 얘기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이 땅 위에 오시면서 하나님의 그 영원한 계획, 우리를 향한 그 구원의 계획이 시작되었다. 그 구원의 계획이 바로 이 예수님이 오셔서 시작하신 이 예배를 통해서 미사, 이거 카톨릭 용어로는 미사인데요. 우리 기독교 용어로는 예배가 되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시작하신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우리가 깨달아 알고 기억하며 예상하며 그러면서 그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문이 열렸다라는 귀한 그런 어떤 어원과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크리스마스가 그냥 뭐 이렇게 예쁜 어떤 트리가 있고 라이트이 아름답고 그런 의미라고 알고 계셨다면 크리스마스의 주인공이 누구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예배하는 것이 바로 크리스마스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크리스마스의 의미는 그러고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트리의 유래에 대해서도 오늘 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가 크리스마스 트리 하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죠. 특히 이제 미서부 지방에는요, 너무 트리에 진심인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집 전체가 집에 이렇게 외형이 있잖아요. 근데 외형이 사라질 정도로 그게 엄청난 장식을 하시는 <laughs> 분들이 있는데요. 요새는 뭐 틱톡이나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에 그런 엄청난 집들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면 아주 조회수가 굉장하게 <laughs> 나온다고들 합니다. 그럴 정도로 이 미국 사람들, 특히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도 그러겠지만 굉장히 크리스마스 트리에 그 진심인 걸로 알 수 있는데요. 원래 이 크리스마스의 유래는요, 16세기 독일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독일인 이민자들에 의해서 전파가 되었고요. 추운 겨울에 푸른 잎에 빛을 박혀 희망을 나타내는 그런 의미로 이렇게 크리스마스를 했다고 그러는데요. 이 빛과 희망이 무엇일까요? 바로 그것은 우리들의 소망이시며 희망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는 이렇게 독일인 미국 이민자들에 의해서 이렇게 시작이 됐지만 그 의미는요, 매우 기독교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저도 이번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처음으로 알게 된 사실인데 크리스마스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장식들이 있다고 합니다. 전통적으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크리스마스 장식으로 이 네 가지를 활용해 왔는데요. 첫 번째로 캔들, 이 촛불이 있고요. 그리고 사과, 장미, 그리고 또 빵, 떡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리고 또 이렇게 겨울에도 이렇게 잎이 지지 않는 전나무를 활용해서 그런 예수님의 어떤 희망을 이렇게 나타냈다고 하는데요. 이 장식으로 사용됐던 그 고대 시대부터 장식으로 사용됐던 이 모든 어떤 아이템들이요, 다 각기 다른 상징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이제 나무, 전나무를 중심으로 이제 겨울에도 이렇게 그 잎이 지지 않는 전나무를 상징해서 이 에덴 동산의 생명나무를 이렇게 표현을 했다고 이렇게 하고요. 그리고 또 거기에 빵을 매달았대요. 그 빵을 매단 이유는 뭐냐면 주님의 몸, 생명의 떡을 상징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빵을 매달았다 그러고요. 그 장미를 이렇게 매다는 곳이 많죠. 근데 장미는 무슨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이제 광야에서 새로운 줄기가 태어나서 이새의 그 줄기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소망이 태어나지 않습니까? 그 메마른 광야에서 그 하나님께서 백합화와 같이 메마른 광야를 바꿔주신다고 하는 말씀을 주시잖아요, 구약에. 그 백합화가 바로 장미입니다. 그래서 장미는 뭘 상징하냐면 이 광활한 사막 같은 삶 속에서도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는 그리스도인들의 태도를 상징하는 의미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을 했다 하고요. 그리고 사과는 뭐냐면 우리가 선악과를 떠올리는 것으로 사과를 장식했다고 하는데요. 이 사과를 보면서 우리의 그동안 지었던 죄를 회개하는 그런 상징으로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캔들, 이 촛불을 이렇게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LED를 통해서 이렇게 장식을 하는데요. 이 빛을 밝히는, 옛날에는 LED가 없을 때는 촛불을 크리스마스 트리에 이렇게 놓아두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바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 트리가요, 그냥 우리가 이렇게 즐겁자고 보고 즐기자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요. 우리 고대 그리스도인들부터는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렇게 장식했던 이유는 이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면서 예수님을 묵상하고, 그리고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또 우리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소망인지, 그리고 생명의 떡이 되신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우리를 구원으로 이끌어 주신 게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인지, 그거에 대해서 묵상하려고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렇게 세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저희 집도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잘 장식을 해놨는데요. 이제 장식하면서 사실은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하는 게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일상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잘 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저희 아내는 꼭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를 아이들과 장식하는 걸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도와서 이렇게 나무도 세우고 하고 했었는데 별 의미 없이 그냥 세웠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저도 이번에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렇게 장식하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이렇게 빵 같은 그런 어떤 장신구를, 아이템을 이렇게 트리에 달면서 이 주님의 몸이라는 걸 상기시키고 장미 그런 어떤 장식물을 달아서 소망, 광야 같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 소망이 되신 주님을 이렇게 기억하게 하고, 사과를 보면서 장식하면서 또 우리들의 죄를 이렇게 회개하게 하고, 또 빛으로 오신 주님을 보면서 우리가 기뻐하면서 소망 가운데 거닐게 하고, 이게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할 때 우리가 이런 어떤 생각들을, 이런 상징들을 떠올릴 수 있으면 굉장히 큰 은혜가 되겠다. 트리가 그냥 우리가 크리스마스를 즐기려고 그 무드를 즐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크리스마스 트리 자체에서도 우리가 예수님을 묵상할 수 있는 아주 깊은 어떤 의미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 그 다음에는 이제 산타 할아버지의 유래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사실 세 가지 테마가 있었지만 오늘 제목은 좀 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흥미를 느끼게 하려고 산타 할아버지 진짜 정체라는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의 가장 어떻게 보면은 중요한 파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산타 할아버지 하면은 아이들이 너무너무 좋아하죠. 그리고 산타 할아버지가 있다는 둥 없다는 둥 뭐 그런 이야기로 아직도 아이들을 놀리는 그런 어른들이 많이 있는데요. 사실 산타 할아버지의 유래는요, 굉장히 고대 기독교적인 어떤 요소가 있습니다. 3세기 후반 제가 읽겠습니다. 지금의 터키에 속하는 파타라 지역의 주교였던 니콜라스 주교는 가난한 사람들을 은밀하게 도왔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선물 나눠주기를 좋아하는, 아주 베품을 좋아하고 선물 주기 좋아하는 그런 어떤 사제 주교님이셨어요. 그는 순교하지 않았어요. 보통 캐톨릭은요, 성인 제도가 있는데 우리 기독교에는 성인 제도가 없죠. 근데 그는 보통 캐톨릭에서 성인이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면 순교한 그런 분들을 어떤 성인으로 이렇게 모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 니콜라스 주교는 사실 순교하지는 않았어요. 그렇지만 그가 평소에 주변 마을 사람들을 이렇게 살피고 그들에게 정말 선물 나눠주길 좋아하고 그들이 어려우면 물심양면으로 정말 눈에 보이지 않게 드러나지 않게 도왔다는 걸 너무나도 많은 이야기가 이렇게 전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품과 선행으로 카톨릭과 동방정교회의 성인으로 똑같이 그렇게 두 카톨릭 계열의 교회에서 이렇게 존경받기가 쉽지 않은데 존경받고 기억되는 그런 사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 산타 할아버지의 원래 유래는요, 니콜라스 사제의 어떤 그 이름을 이렇게 따라서 산타 할아버지가 이렇게 유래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요, 우리가 크리스마스의 유래와 의미에 대해서 먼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상하는 예배가 시작된 날이다. 그래서 크리스마스가요, 그냥 그 크리스마스 무드를 즐기려고 하는 그런 홀리데이가 아니라요, 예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가 시작된 날이다라는 것을 기억하고요, 우리가 크리스마스에 예수님을 꼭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는 상징의 훈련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리처드 포스터 목사님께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셨죠. 특히 이 상징의 훈련이 중요한데, 특별히 크리스마스 트리는 수많은 영적인 상징으로 가득한 그런 트리입니다. 우리가 그냥 트리를 그냥 보는 게 아니고요, 그 트리를 보면서 우리가 영적 훈련을 할 수가 있는데 상징의 훈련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크리스마스 트리를 보면서 우리의 죄를 기억하고 회개하면서요, 예수님이 유일한 소망이심을 상기하면서 다시 오실 예수님께서 회복하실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나아가는 그런 어떤 영적인 훈련이 우리가 트리를 보면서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냥 트리를 보면서 아우 예쁘다 하고 즐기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은요, 트리를 보면서 캔들의 의미, 그리고 또 사과의 의미, 장미의 의미, 그리고 또 빵의 의미, 그리고 또 트리의 의미를 우리들이 기억하면서요, 우리의 죄를 뉘우치고 그 예수님이 소망이심을 기억하는 그런 귀한 우리들이 의미를 되새길 수 있는 시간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가 되는 산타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나누고 싶은데요. 산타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는요, 니콜라스 주교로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는 평소에 이웃들의 어려움에 귀를 기울였고요, 자신이 가진 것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돕는 일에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자기가 가진 것만 있으면요, 정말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무조건 달려가서 그렇게 돕고 나눠주고 그랬어요. 예수님을 사랑하고 어려운 이웃과 아이들을 사랑했던 그는 산타 할아버지의 그런 어떤 전신이 되어서 지금까지 우리에게 기억이 되고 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는 착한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이벤트 가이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 예수님의 사랑을 선물 나눔으로 실천했던 산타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는요, 예수님의 사랑을 선물 나눔으로 자신의 가진 것을 나눠주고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고, 어려운 이웃들이 뭐 여러 가지 어려움에 있으면 알게 모르게 가서 창문에 막 이렇게 자기가 갖고 있던 뭐 돈을 던져놓고 막 그런 일들을 많이 하셨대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을 선물 나눔으로 실천했던 사제 목사님, 캐톨릭에선 사제라고 할 수 있고요, 우리 기독교에서 목사님이라고 할 수 있죠. 바로 그 목사님이 바로 산타 할아버지의 진짜 정체였다. 그래서 산타 할아버지는 그냥 어린이를 사랑하는 그런 동네 할아버지, 그런 어떤 전설 속의 할아버지가 아니라요, 그 산타 할아버지는 진짜 실체가 있었는데 그 실체는 뭐냐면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주변 이웃들에게 정말 자신이 가진 것을 주저없이 나누었던 그 주교 사제 목사님, 그분으로부터 이 산타 할아버지가 시작됐다는 것을 우리가 익히 이렇게 마음속에 새겨서요, 정말 우리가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정말 그 트리를 보면서 상기하고, 그리고 또 산타 할아버지의 어떤 유래가 되시는 니콜라스 주교를 우리들이 생각하면서 정말 어떻게 하면 우리도 정말 이 크리스마스에 그 어려운 어린이들, 그 어린이들을 돕고 어린이들에게 선물 나누기를 좋아하고, 그리고 또 어려운 이웃들에게 주저하지 않고 우리가 가진 것을 나눌 수 있을지 고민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잠깐만 같이 우리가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우리들이 묵상하면서요, 잠깐 기도하고요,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잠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묵상하시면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은혜와 주 성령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며 내주 교통하시는 은총이 오늘 이 시간 실시간으로 우리 오이코스 예배에 참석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유튜브 라이브로 이 예배를 드리시는 성도님들과 그리고 녹화된 영상을 보고 은혜 받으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영원 무궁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